드라마 원경이 그저 평범한 역사극이 아니라 시청자들의 감정을 진짜로 들끓게 만드는 작품임을 입증했다. TVN과 TVING의 오리지널 드라마가 이번에 선보인 차주영과 이현욱의 검술신은 그 자체로 예술적 감동을 선사하며 단순히 액션을 넘어서는 깊은 감성을 이끌어냈다. 이 장면은 단지 칼을 휘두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 속에 흐르는 애증과 복잡한 감정선은 마치 열정적이고도 복잡한 인간관계를 표현한 한편의 시처럼 느껴졌다. 바로 이 부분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뒤흔든 이유다. 검술을 휘두르는 두 배우 차주영과 이현욱의 모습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적 깊이를 전달한다. 그 어떤 대사도 필요하지 않다. 그들의 검이 마주치고 숨소리가 얽히는 순간마다 복잡한 내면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진다. 특히 던경의 차주영이 연기하는 원경과 이현욱이 연기하는 이방원의 관계는 그 자체로 치명적이다. 연습을 거듭한 결과 그들의 검술 장면은 단순한 액션을 넘어선 감정선의 터짐을 보여준다. 이 장면이 단순히 눈에 띄는 이유는 바로 무예를 통한 감정 표현이기 때문이다. 이 두 사람은 검술을 통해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끓어오르는 감정을 억제하면서도 결국 터져나오는 갈등을 완벽하게 드러냈다. 그 속에서 전해지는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보고 있자면 마치 19금 감성이 터져나오는 듯한 느낌마저 든다. 두 사람의 관계에서 그 어떤 육체적인 노출도 필요 없으며 그저 검이 교차하고 숨소리가 오가며 시청자들은 그들만의 강렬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 원경과 이방원의 관계는 단순한 부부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의 감정은 마치 서로 다른 시공간을 오가는 듯 복잡하고도 애증이 섞여 있다. 과거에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검술을 연습하며 행복을 나눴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이방원이 왕위에 오르며 원경은 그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그냥 따르고 복종하라는 그의 명령은 원경의 마음속 깊은 분노를 일으킨다. 이때 원경은 검을 휘두르며 내면의 분노를 외부로 표출하려 한다. 검술 장면에서 두 사람의 몸짓과 표정은 절묘하게 대조된다. 과거에는 순수한 사랑과 희망이 가득했지만 현재의 그들은 왕과 왕비로서의 복잡한 역할을 짊어지고 있다. 이 차이가 바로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에게 심쿵한 감동을 주는 부분이다. 한때 사랑했지만 이제는 서로에게 상처만을 주는 이 두 사람의 관계를 묘사한 액션씬은 마치 복잡한 감정의 미로 같았다. 이 장면을 완성하기 위해 배우들은 그야말로 완벽을 추구했다. 차주영과 이현욱은 각각의 동작을 반복하며 무술의 기본을 철저히 익히고 동선을 하나하나 점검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그들의 얼굴 표정, 그리고 검술의 감정선이다. 이 감정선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 두 배우는 검술만큼이나 감정 표현에 신경을 썼다. 이 덕분에 검술 장면이 그저 기술적인 액션으로 그치지 않고 두 사람의 마음속 갈등과 복잡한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제작진은 이러한 점에 대해 차주영과 이현욱이 액션뿐 아니라 그 액션을 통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도 철저히 준비한 덕분에 두 가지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고 전했다. 그들이 보여준 검술은 단순한 몸놀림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맞추는 심리적 교감을 완벽하게 담아내는 수단이 되었다. 이 장면을 보고 난 후 시청자들은 입을 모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는 반응을 보였다. 사실 이 액션씬은 단순한 격투 장면이라기보다는 그들이 서로에게 가지고 있는 감정의 충돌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예술적인 표현이다. 검술의 묘미를 살리면서도 그 속에서 숨겨진 감정선은 마치 19금 감성을 자극한다. 그렇다고 이 드라마가 노출이나 과도한 자극적인 요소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감정의 밀도와 깊이가 넘치는 이 장면은 시청자들을 압도하는 힘을 가진다. 특히 두 사람의 감정선이 절정에 달하는 순간 화면 속에서 검이 부딪히고 그들의 표정에서 나타나는 갈등은 마치 불꽃 튀는 듯한 긴장감을 자아낸다. 이로 인해 원경은 단순한 드라마 이상의 감정적 체험으로 남는다. 지금까지 보여준 장면은 드라마의 시작에 불과하다. 매주 월 화요일 저녁 8시 50분에 방송되는 원경은 앞으로도 더 많은 감정선의 고조와 깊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뿐만 아니라 원경, 단오의 인연이라는 프리퀄 시리즈도 21일 낮 12시에 티빙 오리지널로 공개될 예정이어서 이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차주영과 이현욱의 케미스트리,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가는 액션을 넘어선 감정의 폭발은 앞으로도 시청자들을 심쿵하게 만들 것이다. 원경과 이방원의 갈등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서 감정의 전쟁으로 변모하며 드라마의 향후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킨다. 원경은 그저 한편의 역사 드라마가 아니다. 이 드라마는 검술을 통한 감정의 전달, 그리고 상처와 사랑이 얽힌 부부의 애증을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차주영과 이현욱의 완벽한 연기와 무술 감각은 원경이 단순한 TV 드라마 이상의 작품으로 기억될 수 있게 만든다. 그들의 검술 신에서 느껴지는 심쿵한 감정의 포텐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킨다.